정부 셧다운이 나흘째라. 이건 정말 말도 안 돼. 무슨 말일까요? 미국 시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미국 연방정부가 셧다운 됐죠. 벌써 나흘째입니다. 1976년 이후 21번째 셧다운이에요. 셧다운이 되면요, 기본적으로는요, 경제가 나빠질 거라는 게 일반적이에요. 2018년에 셧다운이 35일 동안 되니까 실제로 말입니다. 2018년 4분기 GDP 국내 총생산은 마이너스 0.1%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연이어서 2019년에 1분기까지 GDP가 마이너스 0.2%까지 또 떨어졌어요. 다시 말해서 셧다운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경제가 나빠진다는 이야기인 건가요? 맞습니다. 경제가 나빠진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진짜 놀라운 것은요, 경제가 나빠진다, 정부가 셧다운됐다, 이런데도 불구하고 미국 주식시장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다우산업지수, 중대형주, 중소형주 중심의 블루칩입니다. 0.51% 올라갔습니다. 238.56이 올라서 46,000입니다. 758.28. 진짜로 많이 올라갔죠. 당연히 사상 최고치입니다. 또 사상 최고치가 있습니다. 대형주 중심의 S&P 500 0.01이 올랐는데도 사상 최고치입니다. 종가 기준입니다. 0.44가 올라서 6,715.79로 지금 마감을 했고요. 예, S&P 500 대형주는 올랐지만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조금 떨어졌어요. 0.28% 떨어져서 63.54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22,780.51까지 좀 떨어졌어요. 그러나 여러분, 나스닥도 지금 현재 22,780.51이라는 그 숫자 자체가 이미 사상 최고치 근처라는 거죠. 그만큼 말입니다. 주가가 장난이 아니에요. 지표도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나쁜 지표가 나와도 지금 시장은요, 계속 관성대로 자꾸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시장의 나쁜 지표 한번 보실래요? 미국의 서비스업 구매관리자 지수입니다. ISM이라고 미국 공급관리협회가 발표하는 지표거든요. 2025년 9월에 50.0입니다. 50이 기준선인데 50 아래예요.
구매관리자 지수가 50보다 높으면 경기가 좋아진다는 이야기고 50보다 낮으면 경기가 나빠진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런데 딱 경계선에 있습니다. 경계선에. 그렇지만 8월에 52까지 올라갔던 구매관리자 지수가 9월에 50까지 떨어졌잖아요. 그러면 경기가 안 좋아진다는 이야기잖아요. 경기가 안 좋아진다는 이야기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주가는 계속 관성대로 올라간다는 이야기죠. 마찬가지로 말입니다. 지금 미국의 비제조 구매관리자 지수, 이것은 민간에서 발표하는 지표입니다. S&P 글로벌에서 발표를 하는데 이 역시도 지금 떨어지는 추세예요. 2025년 9월에 54.2였거든요. 8월에 54.5입니다. 50보다 높기 때문에 경기가 확장 국면에 있다, 이 말은 맞지만 지금 7월에 55.2에서 계속 꼬꾸라지고 있는 형국이잖아요. 두 달 연속. 경기가 안 좋아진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런데도 주가가 계속 올라가는 것은 진짜 신기하다, 그렇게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말입니다. 개별주 중심으로 가보면 시장은 약간의 변화가 있습니다. 약간의 변화가 있습니다. 실제로 보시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너무 올라갔나? 그렇게 생각하고 떨어졌습니다. 6,583.74까지 빠졌어요. 오늘만 0.64%가 떨어졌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그러니까 엔비디아도 0.67% 떨어졌습니다. 사상 최고가를 계속 올라가던 주가가 187.62까지 빠졌고요. 나머지 매그니피센트 7도 비슷한 양상을 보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올라갔습니다. 0.31% 올라가서 517.35달러를 기록을 했지만 알파벳은 보합 기록했습니다. 246.45달러 기록을 했고요. 아마존은 1.30% 떨어졌습니다. 219.51까지 빠졌으니까요. 여기에 메타도 2.27% 폭락했습니다. 710.56달러까지 떨어졌으니까요. 그러니까 기술주 매그니피센트 7은 불안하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렇지만 애플 주가를 보면 또 상황이 다릅니다. 0.35% 올라가서 258.02달러 사상 최고치 지금 기록을 하고 있고요. 대신에 테슬라가 떨어졌습니다. 1.42% 떨어져서 429.83달러 기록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그니피센트 7은 혼조세를 기록을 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요, 생각했던 것보다 투자자들이 기술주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전체적으로는 지금 주가가 관성대로 뭐 S&P 500도 사상 최고치, 다우산업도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지만 경계감을 가지고 투자자들이 시장을 바라본다는 뜻입니다. 저는 우리도 반드시 시장에 대한 경계감을 가지고 보셔야 된다. 그 말씀 여러분들에게 오늘 강조해 드립니다. 시장은요, 너무 많이 올라가서 불안한 기색이 역력합니다. 그 불안한 거 앞으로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계속 유심히 보시면서 시장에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되는 것 아닌가. 저는 그 이야기도 오늘 여러분들에게 강조해서 드립니다.